자, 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어, 자, 이번 판은 조련사 골렘에서 시작합니다. 자, 매복자랑 아카데미, 지배자가 나왔고요. 같이 섞을 수 있는 방법은 딱히 떠오르진 않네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골라서 쭉 이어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카데미 아이템은 총검과 동물조끼, 내셔의 이빨이네요. 어, 일단은 레오나가 나와주면서 아카데미는 완성시켰고요. 파우더가 매복자니까 파우더 올려줍니다. 어, 파우더가 페어입니다. 자, 일단은 이상한 금요일은 돌려주겠습니다. 어, 유연함. 조금 어지러워질 수는 있긴 한데 고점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그러면 유연함으로 골라주겠습니다. 아, 관련된 걸로 나와주면 좋은데, 아, 마법사가 나왔네요. 총검이랑 마법사는 파우더한테 넣어주고요. 초반에 파우더가 이렇게 하는 거 없어 보여도 이제 궁만 조금 광범위하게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래도 마침 아카데미 럭스에 마법사가 있어서 마법사 시너지가 켜지기는 했었네요. 자, 일단은 감시자인 신지드 이성작이 됐고요. 이러면은 레벨업 해줄만 하죠. 신지드 올려서 앞라인 세워줍니다. 자, 우리 파우더 궁 데미지가 반피 이상으로 거의 들어가네요. 그리고 파우더한테는 이번 시즌 굉장히 귀한 치감이 들어가 있습니다. 치감은 이제 파우더랑 오코스트의 럼블이 가지고 있죠. 자, 데미지 굉장히 셉니다. 좋아요. 파우더 아이템 그냥 돌려주겠습니다. 마법사랑 연운이랑 같이 돌릴게요. 제발 매복자. 어? 매복자가 진짜 나왔어요. 자, 이러면은 매복자 상징이 두 개이기 때문에 오매복자를 그냥 쉽게 갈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모렐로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곡궁까지 넣어두고요. 그리고 아카데미템은 아카데미 챔피언한테 주면 더 좋긴 한데 지금 우리 파우더가 이성이기 때문에 파우더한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모렐로를 만드는 것보다 그냥 구인수를 만드는 게 나았을 것 같긴 하네요. 아이템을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이겨주는 거 좋아요. 자, 아이템은 곡궁 하나가 있으니까 일단은 세트 가져오겠습니다. 자, 레오나까지 이성작이 되고요. 이러면은 앞라인은 확실히 든든하네요. 삼 연승 중이니까 레벨업 하면서 삼 일 올려서 사매복자까지 받아줍니다. 상대는 점화단을 만들어놨네요. 집행자에다가 기동타격대 선도자입니다. 어지럽습니다. 딱 봐도. 와, 지금 파우더 데미지가 미쳤어요. 어, 자, 우리 럭스까지 이성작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럭스가 이성이기 때문에 총검을 옮겨주는 게 조금 더 나아 보입니다. 총검이랑 모렐로 다 넣어줄게요. 자, 럭스 같은 경우에는 체력이 가장 낮은 아군한테 쉴드를 준 다음에 다음 평타가 강화가 됩니다.
상대 앞라인이 단단해 보이기는 하는데 매복자 데미지가 세가지고 끌어주고 있죠. 럭스가 통치면은 정리가 됩니다. 확실히 매복자는 스킬 딜러한테 잘 어울립니다. 자, 이제 팀 구성 켜가지고 매복자 챔피언들 올려주겠습니다. 매복자 상징이 두 개나 있기 때문에 value 낮은 매복자 애들은 안 써도 되죠. 에코징크스에다가 카밀로 집행자 키는 느낌으로 세 마리만 써도 될 것 같아요. 뭐 곡궁, 조개, 연운, 갑옷, 지팡이. 나머지 템 처리가 조금 애매한데 이게 지금 매복자가 또 나왔네요. 말도 안 되는 확률로 매복자가 나왔습니다. 사실 이제 더 이상 그렇게 필요하진 않았는데, 자, 이러면은 징크스랑 에코만 써도 오매복이 가능합니다.
모험이 날 부르네요.
자, 일단 빌드업 단계에서 우리 나미 올려주면서 매복자 레오나로 가볼게요. 그리고 구인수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결 하나 만들고요. 레오나한테 bruiser 아이템을 주고 파우더한테 징크스 아이템 설계하겠습니다. 매복자에 또 이제 오매복이 되면은 내구력이 달리기 때문에 탱커한테 줘도 좀 괜찮습니다. 레오나도 이제 데, 일을 잘 해주네요. 데미지가 세요. 레오나 딜량이 이천삼백이고요. 넘치는 허리띠는 좀 별로일 것 같고 넘치는 대검은 좀 좋아 보이긴 합니다. 피바라기 스테락 다 되죠? 넘치는 대검으로 갈게요. 이거 너무 좋네요. 매복자한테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자, 이러면은 레오나 아이템을 빼서 레오나한테 그냥 피바라기, 스테락, 거결 깔끔하게 넣어둘게요. 자, 그리고 쇼진 하나 만들고 매복자는 나미한테 넣어두겠습니다. 이러면은 우리 매복자 챔피언들한테 아이템도 깔끔하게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비에프 다섯 개가 나왔는데 비에프 다섯 개를 다, 다 처리할 수가 있죠. 쓸만한 챔피언이 아이랑 암베사 있죠. 피바거결 스테락 잘 어울리는 세비카도 있고요. bruiser 챔피언들 다 체크해 두겠습니다. 어, 여기가 좀 센데 우리 파우더 데미지가 좋아요. 어, 설마 바이 남나요? 바이가 남았네요. 진짜 넘치는 대검입니다. 팔 연승 중이니까 그냥 칠 레벨도 과감하게 투자할게요. 자, 이거는 상대가 뭉쳐있기 때문에 파우더 데미지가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그냥 터져버렸습니다. 상대가. 파우더를 또 이렇게 맛있게 쓰는 방법이 있었네요. 자, 요것도 상대가 살짝 뭉쳐있긴 합니다. 쇼진 구인수기 때문에 파우더 궁극기 자주 사용할 수 있고요.
파우더가 인공지능으로 딜러 쪽에다가 궁을 써줬고요. 십 연승 깔끔합니다. 어, 이번에는 포수 상징이 나왔네요. 일단은 총검 하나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피바라기 사용하고요. 스테라까지 사용하면은 좀 깔끔하죠. 이제 징크스한테 그냥 총검 줘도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오매복이라서 딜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상대는 브루저 조합인데 브루저 조합한테는 파우더가 딜을 잘하죠. 총검으로 피흡해주고요. 자, 우리 바이도 피바스테락에 매복자 들어가니까 딜 그냥 잘해줍니다. 자, 마지막 증강도 프리즘이고요. 전투 관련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도굴꾼은 별로고 빌붙기 일단 돌릴게요. 템이 너무 많아서. 어, 매복자 왕관. <laughs> 이제는 진짜 필요가 없어요. 줄 데도 없어요. 연속 타격이 좀 세 보이긴 하는데 돌려볼게요. 어, 혼돈의 부름. 못 참죠? 아, 도장 세 개가 나왔네요. 이거 템이 너무 많아서 쓸 데가 없는데, 아, 이러면은 좀 망했어요. 아, 요거는 많이 아쉽네요. 지금 아이템 들고 있는 챔피언들이 강화가 돼야 되는데 도장은 그냥 쓸모없는 애들이 강화가 되죠. 자, 그래도 지금 시너지가 굉장히 맛있게 켜졌습니다. 십이 연승까지 이어가고요.
자운이 미래다.
자, 우르곳 아이템이 조금 더 맛있어 보여서 우르곳을 빼고 에코 투입할게요. 육 매복이긴 한데 그래도 매복 시너지를 다 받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자, 에코가 일을 좀 잘하는지 볼게요. 깡 스탯이 너무 낮기는 합니다. 추가 피해는 좋은데 지금 바이가 효자인 것 같습니다. 바이가 지금 보면은 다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거 제리 삼성도 이겨주나요? 이겨주는 그림이죠. 좋아요. 자, 딜량은 파우더가 일 등이고요. 벨트 먹고 스테락, 갑옷 먹고 밤끝인데 갑옷으로 갈게요. 매복자 생존성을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에코도 페어네요. 자, 여기는 좀 세네요. 알자랑 딩거가 다 나와 있고요. 어, 근데 파우더 궁극기 들어가면서 한 방에 정리해 버렸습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이상현상을 에코한테밖에 못 넣을 것 같아요. 다른 애들은 다 정리될 애들이라 공격력은 좀 별로죠. 회전하는 별도 좀 별로고요. 어? 사망할 시 부활을 한다? 조금 괜찮아 보이죠? 이거 에코한테 들어갈게요.
자, 그리고 연승 이어가고 싶기 때문에 여기서 reroll 조금만 돌려서 에코 이성만 노려볼게요. 어, 스미치.
겁쟁이처럼 도망치기는?
에코까지 붙여주고요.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파우더가 확실히 인공지능이긴 합니다. 상대 많은 쪽으로 궁을 계속 쓰네요. 자, 에코 죽은 다음에 부활해서 에코가 정리해주나요? 아, 모자란데요. 파우더 왼쪽으로. 아, 연승이 끊겨버렸네요. 사실상 여기까지 이 정도로 온 거면은 너무 잘했고요. 구 레벨 가서 징크스 한 마리만 띡 찾으면은 게임 끝납니다. 일단 에코 아이템 빼주면서 레오나랑 나미는 정리할게요. 어, 선도자가 나왔네요.
사람은 변화는 좋은.
일라오이 나왔으니까 일라오이 올리면서 앞라인 감시자 받아주고요. 아이템은 지팡이 고르면서 크라운가드 에코로 갈게요. 주문력 살짝 올려줍니다. 아이템은 뭐 딱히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이제 다음 턴에 구 레벨 찍고 reroll 할 거기 때문에 이번 턴까지 맞을게요. 자, 에코가 부활해가지고 아, 데미지가 그래도 꽤 잘 나오긴 합니다. 아, 이제 뭐 징크스, 세비카 요런 것만 찾아주면 됩니다. 자, 구 레벨 찍어주고요. 사십 원 reroll. 케이틀린 일단 올려놓을게요.
도고의 중심은 시민이야.
바이.
난 내 방식대로 해.
바이 이성작 중요하죠. 네, 바이 찍어주고요.
뭐에 맞은지도 모를걸.
징크스가 나와줘야 되는데요. 럼블 일단은 올릴까요? 자, 그리고 도장 럼블로 갈게요. 테락은 그냥 방템 일라오이 주고요. 상징 줘야지 체력 올라가죠. 앞라인 뚫어내는데 조금 오래 걸리고 있고요. 에코가 부활해주면서 이게 뭐 데미지가 잘 나오진 않네요. 에코가 보면은. 그래도 바이가 한 마리씩 집어들고 있고요. 파우더 궁극기가 아, 안 되네요. 이거 우리 럭스가 아직도 있네요. 럭스를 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어, 암베사. 일단은 일 원짜리, 이 원짜리 이런 애들은 그냥 팔아버린 다음에 일단 사 코스트, 오 코스트 올려놓고 걔네들 이성 붙인다는 마인드로 가야지 value up이 가능합니다.
깨달음을 얻거나 목숨을 잃거나 둘 중.
자, 그리고 조이한테 매복자, 모렐 밤, 밤끝까지 넣을게요. 그리고 도장 암베사 하고 사실 암베사한테 밤끝이 좋긴 한데 암베사한테 밤끝을 넣으면 도장을 줄 수가 없습니다. 힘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나 먹어라!
자, 조이 매복자도 좋은 것 같네요. 조이 들어가니까 딜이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아, 구렘롤이 그렇게 잘 풀리진 않았어요. 징크스 한 마리가 나왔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아이템은 내셔로 갈게요. 아, 징크스 한 마리 찾아야 되는데요. 자, 상대는 지크 두 개, 부르저 조합이고요. 럼블 궁극기 잘 들어갑니다. 아, 럼블 매복자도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지금 자재기가 그러면 좀 부족할 것 같아요. 이거 업그레이드가, 아, 이건 지금 너무 가난해가지고 그냥 예비 부품으로 갈게요. 어, 조이도 일 잘해주니까 이성작 할게요.
좋아, 방어벽을 뚫었고.
아니 근데 오 코스트 다 잘 나오는데 징크스 언제 나오죠? 자, 상대는 말자하, 제이스, 이성작이 돼 있고요. 많이 세 보이긴 합니다. 아, 지금쯤에 원래 징크스 딱 궁 쓰면서 다 터지는 타이밍인데, 자, 우리 에코가 한번 부활했고요. 그래도 조이가 딜을 잘해주고 있긴 합니다. 아, 이거 거의 이길 뻔했는데 살짝 아쉽고요. 징크스 쓰는 사람이 좀 많았나요? 아무도 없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죠? 하이머딩거는 그냥 정리해주고요. 아, 이제 돈 많으니까 징크스 진짜 찾아봅시다. 실험체가 나왔네요.
내가 와서 놀랐나요?
럼블 붙여주고요. 암베사 앨리스 사주고요. 어, 징크스 나왔네요.
좀 죽어주셔야겠어.
아, 바로 파우더 버려주면서 징크스한테 아이템 세 개 다 옮겨줍니다.
품위 있게 싸워.
아이템 까주고요. 방템 들어갈게요. 자, 징크스 세 번째 궁극기 다음 턴이죠. 자, 쓰기도 전에 대부분 정리가 됐네요. 케이틀린도 그냥 버릴게요. 그리고 일라오이 템 빼주면서 저거 갈아줄게요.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가렌 좀 별로인 것 같고. 어, 징크스 이성작 좋아요.
깜짝 놀랄 준비.
어, 근데 이거 살 게 없어가지고 일단은 이대로 한 턴 가야 될 것 같네요. 앨리스 조그만 애한테 일단은 상징 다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갈게요. 그리고 일라오이 방템 주고요. 내셔는 이거 쓸데가 없네요.
징크스 세 번째 궁극기 터지면서
칼싸움 그만하고
어, 근데 그렇게 시원한 딜 느낌은 아닌데, 근데 이상하게 또 징크스 올라가면 다 이기더라고요. 이제 광역으로 전부 다 피해를 줘서 그런 것 같아요. 만딜 넣어놨고요. 탱커 파괴자 갈게요. 자, 그리고 상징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 정복자 쓸만하고요. 난동꾼 지배자. 난동꾼도 쓸 수 있네요. 지배자도 켜지네요. 어, 이거 세 개가 다 켜지네요. 자, 이러면은 너무 깔끔하죠. 자, 이제 마지막 구도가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유언이라도?
상대는 현메타 가장 센 덱이고요.
그냥 죽어. 각오해.
하지만 우리는 오 매복자 징크스고요. 징크스 세 번째 궁극기 지금 들어갑니다. 광역딜로 빵! 굉장히 큰 딜이 들어갔고요. 자, 밀어내주는 그림이죠. 좋습니다. 지지. 지금까지 오 매복자 징크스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